여러 가지 가르침에서 배운 대로 여전히 나와의 합의를 위해 내가 각각의 구도자에게 마스터한 신성한 교사를 데려다 주리라는 생각에 묶여있는 그대는 내 말을 들어라. 나는 그대가 한때 온갖 신비적인 책과 가르침을 탐구하도록 용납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한 가르침에서 찬양하는 신과 합일하는 능력이 그대에게도 있다며 그대의 내밀한 욕망을 부추기고 심지어 그렇게 합일하는 데에 필요한 능력을 얻으라며 그대의 아주 미약한 의식을 자극하기도 했다. 나는 심지어 특정 수련을 하거나 특정한 방법으로 호흡하거나 특정 만트라를 암송함으로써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스승을 끌어들일 수만 있다면 그가 그대의 교사가 되어 특정 비법을 전수하여 존재의 내적 수준에서 어떤 은밀한 명령으로 나의 신성한 지혜가 엄청나게 그대에게 열려서 더 높은 등급으로 진입할 수 있게 되리라는 믿음을 용납한 적도 있다. 나는 단지 이런 것들을 용납했을 뿐만 아니라 만일 그대가 알아볼 수 있다면 그대를 이런 책들로 이끌고 그러한 욕망을 부추기고 그러한 믿음이 그대의 마음에 자리 잡게 한 것도 바로 나였다. 하지만 그대가 상상하는 목적을 위해서는 아니었다. 그렇다. 나는 그대가 그런 가르침, 욕망, 믿음을 극복해내서 내 신성한 발상을 발현하기 위해 내가 활용하는 힘들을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에 알려주려고 애써왔다. 나는 이런 힘들을 하늘의 천사로 묘사해왔다. 그건 그대의 인간적인 지성이 더 잘 이해할 것 같아서 나는 이 힘을 태초부터 있었던 내 발상을 발현하는 과정에 종사하는 천사나 신적 존재로 내 의지의 초인격적인 도움이나 실행자로 그려왔다. 하지만 그대는 이해하지 않았다. 그대의 인간적인 지성은 몇몇 가르침들에서 주장하듯이 이런 존재들을 만나서 교감할 가능성에 홀려 즉시 그들을 의인화하기 시작했다. 그대는 자신의 삶에서 그들의 출현을 열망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인간사에 관심이 있으며 또 특정 가르침에 적힌 특정 계율을 지켜 그들을 흡족하게 한다면 그들이 열반이나 불멸을 얻도록 그대를 도와주리라고 상상했다. 한데 나는 고의로 그대가 그러한 망상에 빠져들도록 용납했다. 그대가 갈망하도록, 기도하도록, 주어진 모든 지시를 따르기 위해 열성을 바치도록 했다. 심지어 이따금 자기가 끌어들인 비전이나 꿈에서 이상적인 존재를 힐끗 보게 함으로써 그대로 하여금 믿도록 용납한 그 존재야말로 그대가 찾던 스승이라고 그대를 유혹하기도 했다. 나는 그대에게 특정 능력을 열어주기도 했다. 그 덕택에 그대는 영적 존재가 있음을 실감해서 영적인 삶으로 변화하게 되었고, 그대의 욕망이 끌어들인 그 존재가 스승과 안내자의 역할을 해주기를 희망했었다. 이제 그대는 그런 존재는 스승이 아닐 뿐만 아니라 신성한 존재는 자신을 스승이라고 칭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때가 되었다. 또 그대의 진화인 내가 오직 나만이 그대를 위한 유일한 스승임을 알아볼 때야 비로소 그대는 자신의 형제자매에게서도 나를 볼 수 있게 된다. 인간 존재든 영적인 존재든 그대에게 나타나 스승이라고 자칭하거나 혹은 그대가 스승이라고 부르기를 용납하는 존재들은 누구나 그대와 마찬가지로 한 인격체일 뿐이다. 그러므로 그가 아무리 경이로운 진리를 많이 설파하고 이적을 행한다고 해도 그대의 인간적 마음이 이해하는 용어로는 신성하지 않다. 단지 그대의 인간적 마음이 어떤 다른 존재에게서 스승의 관념을 구하고 숭배하는 한 그대에게 그가 아무리 고상하고 신성하게 여겨질지라도 그대는 바로 그만큼 그러한 관념에 넌더리를 내게 될 것이다. 내가 그대로 하여금 진정한 스승을 만나 교감하도록 용납할 때까지는.
만일 그런 특권이 그대에게 주어진다면 그것은 단지 그대의 자각과 뒤따라올 환멸감을 촉진하기 위한 것일 뿐이다. 그때 그대는 스승이란 정말 한 인격체일 뿐임을 터득할 것이다. 그가 아무리 깨달음에서 그대보다 앞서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한 인격체일 뿐이고 그대의 내밀한 영혼이 알기를 열망했던 신성한 존재는 아니라는 사실을. 왜냐하면 나는 겉보기 뒤에 있는 실상을 그대에게 가르치는 데 작동할 온갖 관념을 그대에게 제공해주기 때문이다. 만약 내가 명백한 함정으로 그대를 이끌어서 모든 인간적 가르침, 나아가 모든 인간과 심지어 신의 완벽함에 대한 신뢰마저 잃게 했다면 그것은 단지 그대로 하여금 허와 실을 더욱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게 해서 내가 그대에게 제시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장래의 지고한 이상을 위해 그대를 준비시키는 것일 뿐이다. 그대는 자신의 인간적인 마음이 품을 수 있는 이상만으로도 인간적 개성에서 상승할 수가 있다. 소망을 통해서 나는 내 의지가 그대에게 구현하게 하고 욕망을 통해서도 나는 숱한 경이로운 일을 해낸다. 이것이 의심된다면 그대는 다음 열쇠를 한번 적용해보라. 스승에 관한 생각이 스승을 창조한다. 이런 스승에 대한 관념은 그대의 견해에 의해 그대가 스승이 되기를 바라고 상상하는 바로 그 모습이 된다. 바꿔 말하면 그대의 견해에 의해 이런 관념을 중심으로 스승에게 있기를 상상하는 그 모든 자질을 바로 그대가 지어낸다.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은 욕망, 동경, 숭배를 통하여 여전히 한 개성일 수밖에 없는 어떤 상상의 존재에게서 이런 자질들을 기어이 창조해내고야 만다. 왜냐하면 그대는 아직 초인격적 존재를 마음에 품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대의 욕망과 견해의 집중도에 따라 이 관념은 빠르든 늦든 실제로 구현하게 된다.
육신을 입은 그러한 개성을 그대에게로 끌어들일 수도 있고 환영과 꿈의 영역에서 실체화된 개성을 끌어들일 수도 있다. 인간적 마음은 특정 시기가 되면 스승이 필요하다고 여겨 인간적인 시련과 어려움에 대해 설명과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스승을 만들어내고 그러면 인생 문제가 그런 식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만약 내가 그대를 실망하게 하거나 그대를 속여 낙심, 환멸, 수치를 맛보게 해서 결국 그대의 진아인 나에게 돌아오게 할 사람을 그대에게 끌어들였다면 그것은 아마 그대가 그때야 내면의 나에게 향할 준비가 되어서 그대에게 그동안 계속해서 이야기해왔지만 그대의 거만한 에고의 마음이 귀담아 듣지 않았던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아직 이런 체험을 해본 적이 없고 인간이든 영적 형태든 그대가 열망하는 스승을 만난 적도 없어서 그대의 내면에서 내 말이 그대로 하여금 진리에 활발히 응답하도록 일깨우지 못한 그대를 위해 나는 나중에라도 반드시 그대를 나에게 이끌 모종의 체험들을 예비해둔다. 그 체험을 통해서 그대는 내가 바로 스승이며 그대를 후원하는 영감을 주는 발상이며 내면에서 나오든 외부에서 오든 그대 마음에 떠오르는 스승에 대한 내면의 온갖 생각과 열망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제자가 준비되면 스승이 나타난다라는 말은 어떤 점에서는 맞지만 그대가 해석해온 대로는 아니다. 스승에 대한 그대의 내밀한 욕망은 스승을 그대에게 데려올 것이지만 그대가 그런 나타남을 위한 준비가 됐을 때일 뿐이다. 하지만 그런 나타남도 한 스승의 등장일 뿐일 것이다. 그대는 진정한 스승이나 교사가 나타나도 알아보지 못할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그는 그대의 관심을 끄는 친구의, 직장 동료의, 이웃의, 혹은 그대의 배우자나 자녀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욕망을 초월하여 스승이나 교사, 심지어 이제 나조차 찾지 않지만 나의 영원한 현존과 약속을 믿고서 다만 홀로 거하는 이들을 위해서도 나는 그들의 인간적 마음이 품지 못하는 그런 기쁨과 축복을 그들의 영혼에 가져다 줄 만남과 교감을 예비해둔다. 그런데 이것이 신비며 그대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위의 내용이 여기에 서술된 어떤 진술에 일치하지 않고 나의 다른 계시와 모순된 가르침이라고 이 일을 제기하는 것은 당연하다. 만일 그대가 진실로 내 뜻을 알기를 바란다면 이 비밀은 그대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는 어째서 그대는 추구하면서 지고하지 못한 것에 만족한단 말인가. 그대는 어째서 전지전능하고 편재하여 사물의 배후와 내면에서 영감을 불어넣는 발상을 그대의 내면에 있는 신인 나에게 직접 올 수 있음에도 내 완벽함이 제대로 구현되지 못한 인간, 영적 교사, 안내자, 스승, 천사에서 구한단 말인가. 내가 그대 내면에 있고 심지어 그대가 구하는 어떤 것에도 내가 있고 모든 지혜, 능력, 사랑이 오직 나에게서만 나오는데 어째서 그대는 지금 나에게 와서 그대를 통해 내 모든 것을 발현할 수 있도록 나로 하여금 그대를 준비시키게 하지 않는가. 그대는 인격이다. 하지만 신성하기에 완벽하다. 그대는 자신이 인격임을 믿지만 신성하다는 것은 믿지 않는다. 하지만 양쪽 다 참이며 그것이 신비다. 그대는 자기라고 생각하는 바 그대로다. 그대는 자신을 인격이라고 믿는가? 신성한 존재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양쪽 다인가? 그대는 나와 하나다. 나는 그대 안에 있고 그대의 인격에 있으며 그대의 몸, 마음, 지성에 있다. 나는 그대 몸의 세포마다 있고 마음의 속성마다 있고 지성의 기능마다 있다.
나는 영혼이고 제각각 활동하는 원리다. 그대는 내 안에 있다. 그대는 내 몸의 한 세포며 내 마음의 한 속성이며 내 지성의 한 기능이다. 그대는 나의 한 부분이지만 그대는 나이고 내 자아다. 우리는 하나며 언제나 하나였다. 내가 그대 마음에 관심을 끌게 한 스승에 관한 관념은 그대의 내면에 있는 초인격체이자 빛의 천사이며 존재의 빛이고 신성한 주인이자 스승인 나의 이런 발상으로 그대를 오직 이끌고 준비시키기 위해서였다. 그렇다. 그대의 신적 자아인 나는 그대의 영혼이 그대로 하여금 그토록 찾게 했던 스승이다. 그대가 나를 찾아내서 내가 그대의 자아임을 알게 될 때에야 비로소 그대는 인간적 의식에서 기쁘게 나의 제자가 되고 충실하게 나를 모시며 오직 그대와 상대의 내면에 있는 나를 성실히 섬기는 데만 관심을 두게 될 것이다. 그 다음 그대는 어째서 그대의 스승, 즉 구세주는 오직 한 명뿐인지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이의 내면에 거하는 구세주로서 나는 그들의 유일신이며 유일한 진아이기 때문이다. 나는 언제나 모든 이를 통하여 그대에게 외치고 있고 그대의 인간적 의식에 닿아 각인시키려고 애쓴다. 나는 필요할 때마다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온갖 수단을 통해서도 그대를 끊임없이 가르칠 때에는 나에겐 그대의 의식에 닿는 다양한 방식이 있고 그대로 하여금 내 뜻을 깨닫게 하는데 모든 것을 활용한다. 나는 여러 목소리로 말한다. 인간적인 감정, 열정, 소망으로, 대자연과의 체험, 심지어 인간적인 지식으로도 말한다. 그렇다. 이것들이 모두 내 목소리다. 나는 모든 것에 있고 나는 모든 것이라는 그 하나의 사실을 그대에게 표현하기 위해 내 목소리를 초인격적으로 활용한다.
이런 목소리가 수천 가지 방식으로 그대에게 전하는 내용은 그대 역시 이 모든 것의 부분이며 나는 그대에게도 있다는 것이다. 그대가 나를 알아차려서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완벽한 내 발상을 초인격적으로 발현해내는데 의식적으로 협력하길 기다리면서 이런 사실을 알아차릴 때 바로 그때에야 그대는 진정한 스승을 만나 알아볼 준비가 된 것이다. 그래야만 비로소 그대는 어째서 그대의 초인격체인 내가 인간의 몸을 입은 그대의 유일한 스승이 될 수 있고 왜 그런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대가 육신을 입은 스승을 혹여 만나게 되더라도 그대의 인간적인 분리의식으로는 왜 그대가 진정한 스승을 절대로 알아볼 수 없는지를 그대는 또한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대가 자신과 스승의 내면에 있는 그대의 그리스도의식, 즉 나의 의식으로 들어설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그 스승은 아마 그대에겐 다름 아닌 아주 친절하고 유용한 친구나 교사가 될 것이다. 그대가 그 의식에 도달하면 그래야만 비로소 자아를 마스터해서 단지 미숙한 형제들을 돕고 또 내면의 신성함을 발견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을 위대한 영적 형제의 동료로서 알아보고 사귈 만한 자격이 주어질 것이다. 그대에겐 신성하게 보이고 그대로 하여금 그를 스승으로 여기게 하거나 부르게 하는 어떤 존재가 설사 그대의 삶에 나타나더라도 그는 아직 완전히 초인격적인 존재는 아니다. 그런 존재는 마스터한 사람일 수는 있지만 그대의 영혼이 섬기고자 갈망하는 신성한 존재는 아닐 것이다. 어쩌면 그대는 그가 완전히 초인격적 존재는 아닐지라도 그를 스승으로 따르는 것에 만족할 수도 있다. 그렇더라도 나는 장차 그대가 나의 초인격적 완벽함과 끊임없이 비교함으로써 그의 인격적인 불완전함을 깨닫게 하겠다.
그대의 영혼에 깊이 숨겨져서 오직 그대의 내면에서만 발견될 수 있는 나의 완벽함을 찾아 오랫동안 바깥을 헤매게끔 부추겼던 진정한 원인으로 인정하고 유일한 모델과 이상형으로 나와 내 초인격을 인정해서 그대가 마침내 완벽히 포기하고 나에게 향해 다가올 그때까지.